대학중용에는 공자님 철학의 정수가 들어있는데 공자님 철학의 정수가 봉우 선생님이 강조하신 이유가 진짜 정수는 홍익인간이죠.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해라. 내 양심 밝혀서. 그러니까 대학이나 중용 내 본성 밝혀서 성통, 홍익인간, 공덕을 완수해라. 이게 삼일신고, 대왕조 한백원 가르침으로 전해오잖아요. 대학중용의 이 정수가 공자님은 은나라 황족 후예인데, 황족 후예라. 은나라가 제일 존경했던 양반이 순임금이죠. 요순 할 때 순임금을 높이 쳤는데, 그래서 요순 철학을 연구했는데, 요순이, 순은 동이족이다. 맹자에도 나오죠. 맹자에 나와요. 동이족 철학에 공자님은 뿌리를 댔습니다. 그래서 중용에도 손자가 쓴 말이죠. 공자님의 손자가 쓴 말이 뭐예요? 우리 할아버지 공자님은 요순을 제일 할아버지로 알고 조술했다는데, 할아버지로 알고 그 철학을 진술했다 그랬는데, 요순이 동이족들이죠. 그래서 동이족 철학 홍익인간이 공자한테 이어져서 가장 정립이 잘 됐다 하는 게 대학중용이라고 보신 거예요. 봉우 선생님. 인간이라고 돼 있죠. 인간. 인간은 뭐죠? 인간은 개인이 아니에요. 단순한. 나를 중심으로 상하, 항상 여러분 윗사람이 있고 아랫사람이 있고 좌우 동료가 있고 부모, 앞사람, 여러분 뒷사람이 있습니다. 관계 속의 존재죠. 사이간자잖아요. 사람 사이. 사람 사이를 널리 이롭게 하라예요. 그러니까 이 핵심 내용이, 홍익인간 핵심 내용이 이게 어디 들어있을까요? 대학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대학에. 이게 내 본성을 알아야 남들도 나랑 똑같은 나라는 걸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본성 모르면 남을 돕는 공덕을 세울 리가 없죠. 내 본성 알아가지고 남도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이 인간관계 어떻게 잘할지 대학에 딱 이렇게 써 있습니다. 혈구지도라고. 나를 잣대로 재가지고 남을 헤아려 돕는 도. 이것만 하면 평천하가 된다. 그때 어떻게 돼 있냐? 우리는 윗사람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아랫사람한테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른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앞사람, 뒷사람. 이 인간관계 어떻게 홍익, 널리 이롭게 할 거냐? 대학에 요결이 나옵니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윗사람한테 어떻게 합니까? 아랫사람한테 내가 당해가지고 싫었던 걸로 윗사람 대하지 말라. 내가 아랫사람한테 원했던 거를 윗사람한테 하라. 또 아랫사람한테 어떻게 합니까? 똑같죠. 내가 윗사람한테 당해서 싫었던 걸로 아랫사람 대하지 말라. 이 원리로 홍익인간 하는 법이 잘 써있는 게 대학입니다. 그래서 대학 중용이 원래 한 책이기 때문에 대학 중용 보시면 내 본성 알아가지고 나를 알고 남까지 이해해요. 남도 또 다른 나라는 걸 알고 내가 당해서 싫은 거 안 하고 내가 받고 싶은 거 남도 원하는 거 해주는 거. 그걸 하면은 인간, 그냥 개인이 아니에요. 관계 속의 인간이에요. 관계 속의 인간 아니면 인간관계 자체가 널리 이롭게 된다. 홍익인간 하는 법이 대학중용에 써 있어서 봉우 선생님이 대학중용, 대학중용 하는 겁니다. 홍익인간 이론이 구체화되어 있는 경전이 어디냐? 그것도 공자님이 동이족 성자들을 본받으려고 노력해가지고 그 옛날 거 파헤쳐가지고 노자한테도 가서 물어보고, 노자가 고대문화 전문가니까. 홍익인간 철학은요, 이 대승 철학이 그대로 어디로 이어지느냐? 유교로 이어져요. 유교가 더 먼저예요. 대승불교보다. 대승불교보다 유교가 먼저입니다. 부처님 오셨을 때, 부처님 때랑 공자님 때가 같은데 연대가. 부처님이 오셔서는요, 바로 대승 못 나갔어요. 한 몇백 년 뒤에 그래도 대승이 나갔다고요. 300-400년 뒤에 대승이 구체적으로 등장하다가 기원 전후로 대승이 확고해지는데, 그 대승 철학이 홍익인간은 우리 벌써 만년에서 5000년 전 잡고 있잖아요. 그게 유교로 이어져서 요순이 우리 단기랑 맞먹죠. 지금 단기 뭐 4300 이렇게 넘어가죠. 자, 그러면 이 단기 연도에 맞먹는 그때가 요순 시절이거든요. 그 단군이 요순과 같이 제의했던 단군 기원이잖아요. 그래서 요순 시절로 통해서 공자님한테 이어집니다. 그래서 대승불교는 더 뒤다. 예수님의 대승사상도 기원 후니까 더 뒤다. 그래서 우리 민족 홍익 철학이 대승 철학의 아주 효시다. 이렇게 봉우 선생님은 보셨어요. 저도 그걸 계승하고 있습니다.